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황영웅 때문에 불타는 트롯맨 전국터워 콘서트 취소할 위기에 처한다. 티켓 취소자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 긴급회의에서 서혜진PD는 반드시 황영웅이 다시 돌아와야 돼. 긴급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한 정보에 따르면 청중의 일부가 전국 투어 티켓을 취소했습니다. 원인은 황영웅이 탈퇴를 선언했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7일 오전 11시 기준 불타는 트롯맨 전국 콘서트 서울 공연 좌석이 3,000 이상 객석 취소표가 발생하고 있으며 객석이 텅텅 빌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콘서트 불참이 티켓 취소라는 최악의 사태로 발생되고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황영웅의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일입니다. 과연 황영웅이 불참과 티켓 취소라는 최악의 사태에도 불구하고 과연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이 콘서트를 진행시킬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이 상황이 계속되면 취소 위기가 매우 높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불타는 트롯맨의 제작진은 긴급회의를 열어야 했습니다. 황영웅을 다시 초청하자는 의견이 심사위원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상황 반면에 황영웅이 불타는 트롯맨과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하차를 선언했지만 오히려 인기는 급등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황영웅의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6일 기준 회원수 11,165명을 기록해 전일 대비 무려 1,100명이 넘게 수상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5일에는 팬카페 회원수가 1만 명을 넘어서 축제 분위기가 됐으며 또다시 하루 만에 1,100명이 넘게 추가로 가입해 식지 않은 황영웅의 인기를 방증한 것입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